내일의 날씨. 과연? 오, 좋아. 종일 비가 올 거래요. 내일은 농사 없다. <laughs> 이유하. 내일은 농사 따위 없다. 제작. 에너지바. 음, 물뿌리개랑 이렇게 넣어두고 물뿌리개. 비 오는 거 싫은데. 아, 비가 오는 게 좋은 거예요. 스튜디오에서 비가 얼마나 단비인데. 특히 농장이 크면 클수록 초반에 비는 엄청나다고. 근데 나중 가면 좀 싫긴 해요. 맞아. 간사하죠. 딸기 알스. 조금 농작물 좀 사올까요? 아이고, 얘가 아니잖아. 단비는 파란 거 먹을 거야. <laughs> 그래. 단비는 파란 거 먹어. 방장 빨간 거 먹을게. 방장은 맛있는 빨간색 먹어야지. 아, 나도 파란색 <laughs> 먹을래. 파랑이 소다 맛이잖아. 나도 소다만 먹을래. 빠바바밤 빠바바바밤. 나무를 하겠습니다. 여기, 여기서 해야 된다. 점점 깨끗해져 간다. 좋군. 여섯 개 먹자. 맛있는 생파를 먹어주고요. 생파를 다 먹어줄 거고요. <laughs> 생파 맛있겠죠?
어, 삐에르한테 가야 된다. 아홉 시니까. 빰빰. 가는 김에 다른 것들도 좀 사올까요? 넣어놓고, 음, 아, 구워서 못 먹을걸요? 아마? 난 뭐, 아, 예, 예, 예. 호미랑 물 뿌리개만 갖고 가자. 저희 민들레 있다. 항상 고민인 게 맨 처음에는 가방이 지금 열 칸? 열 칸도 아니죠. 아닌가? 열 칸인가? 열두 칸이구나. 가방이 지금 딱 열두 칸 있잖아요. 그래서 가방을 먼저 늘려야 되는지 아니면 <laughs> 돈을 일단은 빠르게 벌기 위해서 씨앗을 어마어마하게 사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콜리플라워. 야, 세 개밖에 못 사? 너무한 거 아니야? 일 원 남았다. 마니, 희연씨, 난 동물을 사랑해. 동물은 착하게 대해준다면 우린 분명 좋은 친구가 될 거야. 음, 주점에서 쓸 비품 좀 사려고. 삐에르네 물걸만한 게 없지. 음, 넌 왜 두 번 말하지? 왜 나 동물 좋아해? 어서오세요. 씨앗을 찾고 있다면 잘 찾아왔네. 그렇군. 위쪽으로 가면서 한번... 어, 알렉스다. 알렉스, 내가 고등학교 때 올스타 쿼터백이었던 거 알아? 사실이야. 여기 옷에 별 보이지? 그때 받은 거야. 너 스타였구나. 올스타 쿼터백. 이거 지렁이 캐면은 크, 맛있는 게 나오죠. 잃어버린 책. 캐릭터 옷 안 바꾸나요? 아, 옷이란다. 얼굴 안 바꾸나요? 저 캐릭터 일단 바닐라로 하고 있어요. <laughs> 바꾸면 주민들하고 데이트하느라 바쁘지 않을까요? 그치? 지렁이가 책이 되는 마법.
저번에 마법사랑 말했으니까 여기 봄 채집 꾸러미. 아, 보상 다리수리. 얘는 좀 쉬우니까 봄 채집 꾸러미는 해주자. 수선화 야생고추냉이 리크. 아, 수선화 비싼 건데. 다리 수선. 오케이. 아니, 내 다리가 아니라. <laughs> 내 다리가 아니라. 내 다리면 술이라는 단어를 안 썼겠지. 내 다리면은 수리가 아니라. 어, 저기 리크 있다. 비싼 리크일까요? 어? 우리 방금 전에 갖다 놓은 게 뭐였죠? 아, 비싼 리크네. 야생의 상쾌한 공기만이 나의 유일한 관심사야. 난 내 선택으로 여기 나와서 사는 거라네. 음. 요즘 이 말투가 유행이라면서요. <laughs> 아, 아까, 아까 준 건 민들레였구나. 리크 별 없는 거는 갖다 줄까요? 오, 오늘 리크, 리크가 많네. 지렁이. 잃어버린 책. 세 개 사왔으니까 세 개만 추가해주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? 네 개 사왔잖아. 감자까지. 여기다가 리크랑 수선화 해주고. <laughs> 왜 불러? 왜 그렇게 부르는 거야? 목초지 농장인데 동물 없어요. 여기 여기. 맨 처음에 주고 시작하는 애들이 저기 위쪽에 있는 닭이거든요. 쟤네가 그래서 맨날 맨날 달걀을 저에게 조금 조금씩 주죠. 엄청나죠? 하루에 달걀 하나씩 나옴.
따다다단 따다다다. 나무. 그래서 쟤네 먹이려면은 이 밑에 쪽에 있는 이 잔디들 있잖아요. 얘네들을 뜯어내면 안 돼요. 아직 우리는 잔디 살 돈이 없잖아요. 슬프게도. 쟤네한테 맨날 먹이로 잔디를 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쟤네가 안 좋아하거든요. 매일 꼬꼬들의 아기를 납치해가는 인간. 아이, 둘 다 여자야. <laughs> 알을 낳잖아. 무정란이라고. 그거 품고 있어봤자야 그냥 단백질 덩어리라고. <laughs> 둘 다 알을 낳잖아. <laughs> 빠바바바 따단딴딴. 나무. 저 친구들이 커서 드시던 단백질바가 되는군요. 그쵸? 제가 저걸 출하하면은 조자마트에서, 아, 아닌데? 단백질바는 내가 만드는 건데? 조자마트에서 만드는 게 아닌데? 냉정해! 그 귀농을 하려면은 좀 냉정해야 되죠. 그래야. 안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키운 걸 잡아먹을 수 있겠어. 우린 치킨도 먹을 거고 소고기도 먹을 거고 다 먹을 건걸? 그래요, 안 그래요? 그치, 치킨 좋죠. 근데 닭 안 키울 거야? 귀농했는데? 어, 소 안 키울 거야? 귀농했는데? 당연히 키워야지. 근데 키우는데 그거 안 먹을 거야? 아니지, 먹어야지. 그래요, 안 그래요? 빠바밤. 어, 저기 민들레 있다. 여기 있는 돌도 캐줘야지. 아까 동물과 친구, 그 마니도 그 소들 다 팔아요. <laughs> 그, 걔 이름이 마니거든요. 마니도 다 팔아요. 그 나한테도 파는걸?
분명 다른 사람한테도 팔겠지. 자기가 기르는 동안 이제 사랑과 정성으로 기르는 거지. 그 다 기르고 나서 쓰임이 결정되면 어쩔 수 없지. 에이, 파밭이다. 아, 파 먹어. 냉정한 마을. <laughs> 아니에요. 아, 얘는 대체 왜 못 먹는 거야? 파 다 먹어. 금별. 금별파. 파 더 있나? 아, 없네. 어, 오늘 밤 늦게까지 나무 할 수 있겠는데요? 체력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? 아, 내일이 비 오는 날이어서 일을 좀 많이 할 수 있는데. 어? 내일은 낚시나 좀 해볼까? 오늘은 마을을 정리하고 바다 낚시? 바다 낚시 좋다. 저녁에 풀벌레 소리 너무 좋아. 이여기, 여기랑 이여기. 이 시간대 소리가 진짜 좋아요. 네, 제일 좋아하는 시간. 한 여덟 시쯤? 근데 여기 배경화면을 키우잖아요. 비 오는 날 천둥번개가 만약 친다? 최악이에요. 천둥번개 소리 너무 사실 반영했다고. 진짜 커. 어? 자면서 곰곰이 생각해볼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대요. 아, 저게 혹시 그건가? 레벨업 했습니다. 대신에 나오는 건가? 그쵸? 내일 비 오는 날이니까. 어, 아니야. 비 오는 날이라고 다 천둥번개가 치진 않아요. 칠 수도 있고 안 칠 수도 있어. 그건.
<laughs> 듣고 싶어? 듣고 싶어요? 태풍이 나와라. 아니, <laughs> 그런 무서운 말을. 태풍 오면은 막 돌멩이들 날라온단 말이야. 태풍 오면은 막 돌멩이들 날라와가지고 내가 지금 정리해놓은 농장 다시, 다시 처음부터 정리해야 돼. 네, 듣고 싶어요. 그 있어봐요. 저희 도토리 있는데, 저희 도토리 있는데, 이 안에다가 예쁘게 넣어놓고 파도 넣어놓자. 내일 먹을 일용할 양식. 태풍, 태풍. 항상 나쁜 건 아닌데 가끔씩 진짜 어마어마한 애가 날라오면은 어마어마함. 돌, 돌을 캐자. 하나, 둘, 됐어. 하나 더 캐는 건 너무 모험이야. 안에다가 넣어놓고 도토리도 일단 빼가지고 수제 에너지 바로 만들어주고. 우리 집에 소나무가 엄청나게 많았는데요. 다른 나무는 별로 없는데. 내일은 비가 안 오니까 물 뿌리긴 필요가 없고, 음, 요거 하나 마을회관에 갖다 줄 거고요. 파 먹을 거고. 아, 농장 정리할까? 낚시를 할까? 낚시를 해보자. 오케이. 오늘 끝. 빠라바라밤. 와, 이거 뭐야? 버섯 통나무라는 게 있는데요? 이게 뭐야? 새로운 건데? 레벨 사 채집. 도끼 숙련도가 일 올랐습니다. 야생베리 채집이 일 올랐습니다. 수액 채취기 새로운 제작법이랑 버섯 통나무 제작법이랑, 오, 여름 야생 씨앗 제작법을 배웠어요. 오키. 어, 이건 뭐야? 아, 클릭 못하네. 오키. 일 년째, 봄의 팔 일째. 달걀 두 개. 그치. 아, 리크가 비싼 거였네. 수선화보다. 어, 수선화가 비싸네, 일줄. 이얍.
삐용.